전한길 강사가 국회의원 백 명보다 나은 것 같은데 이 영상은 꼭 보세요.
초등학교 반장 선거를 딱 상상하면 돼. 그 자리에서 양쪽 참관인 보는데 투표를 해요.
네.
사전투표 없습니다.
그 자리에서 까자.
그 자리 투표하고 그 자리에서 개표를 해요.
그리고
참관인 보는데 그 자리에서 집계를 또 해요. 칠판에다 써요. 우리 초등학교 때 왜 있잖아. 몇 표 얻었다. 이거 하듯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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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온전히 수작업을 해요. 전산 자체를 안 해요. 왜 안 할까요? 바로 그겁니다. 우리 대만이 전 세계 반도체 수출 일 등이에요.
<laughs> 맞습니다.
예, 아이티 강국이잖아요.
네.
독일도 선진국이잖아.
네.
왜 그들은 전산화를 안 할까? 스스로 그냥 생각, 왜 전산을 안 했을까?
컴퓨터 안으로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.
그렇죠. 컴퓨터 우리 통계는 조작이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?
네. 예.
그래서 아, 그런 일이 없다고 말하면 안 된다고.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않냐.
네.
아까 할머니 한 표도 우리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면 이 한 표도 도둑 맞으면 안 되잖아요. 음. 그러면 있는 그대로 하자. 그러면 우리가 국민들은 독일에서 우리 오천만 넘었지만 여덟 시간 만에 끝나요.
네.
투표, 개표 다 하는데 집계까지.
네.
가능하거든요.
네.
예를 들면 설령 국민들한테 물어보십시오. 자, 전산화 깜깜해 가지고 조작 가능성도 있을 수 있는데.